지쳤어. 혼나는 것도 아랫사람한테 치이는 것도. 나 또 죽기 전에 가족들 보려고 비행기표 끊어놨어.
에휴, 잘했어.
아휴, 가서 맛있는 것 좀 먹고 서핑도 하고 힐링 좀 하다 와야지. <laughs>
아, 근데 그 비행기 타는 거 심근경색이 좀 위험하다는 말을 들었는데.
아, 이 사람 심근경색이 비행기만 위험하겠어. 아, 이렇게 커피 마시다가도 갑자기 가는 게 심근경색.
김부장! 아, 김부장! 아니,
그거 아십니까? 김 부장이 오늘 심근경색으로 죽지 않았다면 다음 주 로또 1등에 당첨될 운명이었습니다. 심근경색. 제대로 예방하지 않으면 사사건건 깐죽대는 성차장 놈이 승진해 당신 자리를 차지하고 지금껏 뜯겨온 국민연금은 40%만 아내에게 가고 나머지는 국고로 귀속되며 아내 몰래 그랜저를 사려고 안 입는 옷 속에 숨겨뒀던 비상금은 당신의 유품과 함께 모조리 태워질 것이며 당신 몫의 로또 당첨금은 다른 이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김 부장을 3번이나 죽게 한 국내 사망원인 2위 심근경색. 이 도대체 누가 걸리고 왜, 또 얼마나 치명적일까요? 심혈관 질환 하면 보통 심장에 있는 왼쪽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실 텐데요. 오늘은 그 심장질환 분야 전문가를 모시고 심혈관 질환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인천성모병원 그 심장혈관내과 이관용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우리나라의 그 심장질환자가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로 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의 심장질환 환자 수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통계에 따르면 2019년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는 94만 명으로 5년간 10만 명 이상 증가했습니다.
네. 아, 10만 명이나, 네.
네. 사망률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심장질환으로 인한 사망자는 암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심장질환에는 뭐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모두가 또 사망으로까지 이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특히 이 사망까지 이어지는 치명적인 심장질환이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심장은 매일 분당 약 70회 정도 박동을 하면서 신선한 피를 온몸으로 내보내주는 중요한 장기인데요.
70회. 네.
이를 위해서는 심장에도 충분한 에너지와 산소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심장으로 이어지는 관상동맥이 그 역할을 담당합니다.
관상동맥. 네.
그런데 관상동맥은 혈관의 크기에 비해 많은 혈액을 보내기 때문에 그만큼 이상이 생기기도 쉽습니다.
네.
특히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서 관상동맥이 좁아지면 마치 이제 언제 막힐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은 상태가 되는데 이를 죽상동맥경화증이라고 합니다.
죽상동맥경화증.
네, 동맥경화로 심장 근육에 대한 혈액 공급이 부족한 상태가 협심증이고 완전히 막혀 심장 근육의 괴사가 진행되는 상태가 심근경색증입니다.
네. 네.
특히 심근경색은 병원 응급실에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할 가능성이 높은 무서운 질환입니다.
네, 심근경색 치명적인 질환이라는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도대체 이제 얼마나 치명적인 질환인지 좀 자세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심근경색의 초기 사망률은 약 30% 정도이며 네, 심근경색이 재발한 환자의 경우 사망률이 두세 배 정도 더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30%나 되나요? 아, 여기서 또 두세 배가 더 증가하는군요.
네네.
네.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심근경색이 발생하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병원으로 이송해서 막힌 혈관을 뚫고 다시 원활하게 혈액이 순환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 급성으로 발생하다 보니 응급실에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네. 네.
실제 사망 환자의 50% 이상은 치료를 받기도 전에 사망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네.
특히 이제 재발하면은 이제 사망률 한 두세 배 정도로 높다고 굉장히 이제 치명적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 재발을 예방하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재발을 좀 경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심근경색에 걸린 다음에 또 재발하는 사람들의 좀 특징적인 게 있나요? 어때요, 교수님? 네.
네네. 일단은 심근경색 발생 가능성은 이제 남자가 여자보다 높고, 이제 나이가 많을수록 가족력이 있을 경우, 이럴 때 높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데요.
네. 아, 남자가. 네.
그러나 이들은 타고나는 요인이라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제 노력을 통해서 낮출 수 있는 위험인자입니다.
네. 그렇죠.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당뇨병 등의 선행질환과 흡연은 심근경색 재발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죽상동맥 경화증으로 인해 심근경색을 경험한 환자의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매우 높은 경우가 많아서 이를 빠르게 조절하지 않을 경우에는 1년 내에 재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아, 그래요? 특히 이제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렇게 높은 경우가 많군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심근경색을 경험한 사람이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치료를 좀 받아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환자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심근경색 치료 후 재발 예방을 위해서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 그리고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약, 그리고 교감신경계를 억제하는 베타 차단제 같은 그런 약들까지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들을 꾸준히 복용하면 재발로 인한 사망률이 20에서 70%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이제 특히 이 죽상동맥경화증의 주요 원인이 되고 이게 재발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얼마나 LDL 콜레스테롤을 낮춰야 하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콜레스테롤이랑 심근경색 발병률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네.
LDL 콜레스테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고지혈증 혹은 이상 지질혈증을 진단할 때 LDL 콜레스테롤이 130mg/dL 미만을 정상으로 보는데요.
맞아요.
반면 심근경색을 경험한 환자들은 진료 지침상 초고위험군으로 분류가 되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70mg/dL 미만 혹은 기저치보다 50% 이상 감소를 목표로 치료해야 합니다.
기저치가 뭐예요, 교수님?
이제 평소 상태.
아, 평소보다 절반 가까이 줄여야 된다.
네네. 네. 그 LDL 콜레스테롤이 70mg/dL 미만임에도 재발을 한 경우에는 젊은 환자인 경우 극초위험군으로, 네.
극초위험군. 아, 정말, 정말 위험한 <laughs> 사람이군요.
네네, 그렇죠.
네.
극초위험군으로 분류돼서 55mg/dL 미만으로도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또 급성 이 심근경색 환자는 LDL 콜레스테롤이 70 미만이어도 추가적인 치료를 통해서 재발을 예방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젊은 환자라고 하면 남자는 55세 미만, 여자는 65세 미만 이렇게 이제 저도 알고 있는데 좀 젊어서 나는 좀 생활 습관 열심히 개선해서 재발을 막아보겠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치료제 복용하지 않겠다.
네.
이렇게 해도 LDL 콜레스테롤 조절해서 심근경색 재발을 막을 수 있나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적절한 운동, 식이요법, 금연 등이 이제 장기적으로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데요.
네.
만약에 심혈관 질환 위험도가 낮다면 생활 습관만으로도 LDL 콜레스테롤 관리가 가능하겠지만 이미 심근경색을 경험한 환자는 좀 다릅니다.
그렇죠. 예.
심근경색이 발생했을 정도로 심혈관 건강이 이미 많이 악화된 상태인 만큼 LDL 콜레스테롤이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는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정말 운동 열심히 하고 채소 많이 먹고 이래도 떨어지지 않는다.
네. 예, 그것은 필수 조건이고 LDL 콜레스테롤 저하제도 복용을 해줘야 되고요.
네. 네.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최대 내약 용량의 스타틴 제제로도 이제 목표치인 70mg/dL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저희가 흔히 이제 LDL 콜레스테롤 낮추는데 스타틴을 많이 복용하는데 70까지 낮추기에는 그게 쉽지가 않은가 보죠, 교수님?
네. 네. 이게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제 낮출 수 있는데요.
네. 네.
이제 스타틴도 용량이 다양하게 있고 최대 내약 용량까지도 썼는데도 70 이하로 안 떨어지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네. 아, 다 안 떨어지는 건 아니고 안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다.
네. 네.
네.
네. 따라서 이 젊고 건강에 자신이 있더라도 심근경색을 경험했다면 반드시 콜레스테롤 저하제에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재발 위험을 안고 사는 이런 심근경색 환자들에게 당부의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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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혈관 질환은 대표적인 성인병이고 만성질환입니다. 생활습관 관리랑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심근경색을 경험한 환자분의 경우 조금 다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심근경색이 발생했다는 것은 혈관 건강이 상당히 이미 망가져 있다는 뜻이고, 언제든 재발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때는 장기적인 관리도 중요하지만 빠르고 효과적으로 위험 요인을 없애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 심근경색 경험 환자의 치료 목표인 LDL 콜레스테롤 70 mg/dL를 기억하며 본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꾸준하게 추적 관찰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는 동시에 이 주치의와 상의하에 적절한 치료를 지속하면 반드시 심근경색 재발 위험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70. 인천성모병원 심장혈관내과 이관용 교수님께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